네, 안녕하세요. 방탄소년단의 뷔입니다. 드디어 9월 8일 저희 첫 솔로 앨범 레이오버가 발매가 되는데요. 많이 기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처음 발표하는 솔로 앨범인 만큼 고민도 정말 많이 하고 뭔가 새로운 모습을 보여드렸겠다는 마음으로 정말 열심히 준비에 임했는데 정말 열심히 만들었어요. 사실 뭐랄까 저는 원체 욕심이 없는 편인데 이번 앨범을 그래도 욕심을 조금 내서 이렇게 나오게 됐습니다. 모두 함께 새로운 뷔의 매력에 한번 빠져보시죠. 레이오버는 저의 취향이 100% 반영된 앨범입니다. 이번 솔로 앨범 작업을 한마디로 표현을 하자면은 그냥 저를 찾아가는 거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뷔에게 이런 모습도 있네? 하실 만한 새로운 뷔의 모습을 발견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아무래도 무대적인 부분에서 무대 위에서는 되게 화려했지만 화려한 요소를 이번에는 좀 덜어내고 저라는 사람이 갖고 있는 본연의 색을 보여드리기 위해 많이 노력한 앨범입니다. 노래도 그리고 발성 연습부터 다시 처음부터 하면서 스스로 정말 많이 깨달은 점도 많고요. 부족한 부분을 많이 채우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것 그리고 잘하는 것 전부를 이번 앨범에 싹 다 담았는데요. 그리고 레이오버는 민희진 총괄 프로듀서님과 같이 함께 만들었습니다. 작업을 같이 한 건 이번이 처음이었고요. 호흡이 정말 첫 만남인데도 불구하고 정말 굉장히 잘 맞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솔로 앨범에서는 제 취향과 감성을 잘 녹이고 싶었기 때문에 아무래도 제 감성을 극대화해줄 분을 정말 찾고 있었고 같이 협업하고 싶다는 생각이 가득했는데 그러던 중에 민희진 프로듀서님이 떠올라서 연락을 먼저 드렸습니다. 결과적으로 무척 멋진 앨범이 나오게 된 것 같습니다. 작업할 때는 이제 민희진 프로듀서님과 세심한 부분까지 의견을 공유를 했는데요. 뭔가 민희진 프로듀서님이랑 같이 뭔가를 협업할 때 뭐랄까 좀 억지로 맞춰야 한다는 느낌보다는 서로가 너무 좋아서 하는 듯한 느낌으로 갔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도 적극적으로 의견을 내기도 했고 아무래도 제 머릿속에 아이디어 떠오르는 게 좀 있다 보니까 그것들을 그냥 떠올릴 때마다 많이 얘기를 드렸는데 다 적극 반영해서 이렇게 잘 나오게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누군가는 단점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저 지금 말 진짜 빠르게 하지만 그래도 평상시에 말을 하는 느림이나 그런 행동에 대해서 느림을 저만의 이번 앨범의 특색으로 잘 잡아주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하고 싶었던 음악이 나온 것 같습니다. 솔로 앨범을 기획하고 구상하면서 지금 어떤 음악을 해야 될까, 어떤 모습을 보여드려야 될까라는 고민을 정말 많이 한 적이 있었는데요. 민희진 프로듀서님과 솔로 앨범 방향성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되게 많이 나눴습니다. 대화 끝에 앨범 제목을 Layover로 정했습니다. Layover는요, 경유지에 짧게 머무는 것을 말하는데, 아무래도 경유할 때마다 기분은 저마다 다를 수 있지만은 목적지에 도착하기 전에 잠시 쉬면서 내가 잘 가고 있는 건지 아니면 너무 달려온 건 아닌 건지 돌아보고 최종 목적지까지 되새기는 시간도 될 수 있겠죠. 저 이번 솔로 앨범이 저희 최종 목표를 굳건히 다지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음악도 제가 진짜 잘하는 것 그리고 좋아하는 것에 초점을 맞췄습니다. 그리고 직항이 아니라 저희 궁극적 목표는 아무래도 제 출발점이 목표점까지 직항이 되지는 않고 뭔가 그렇게 계속 차곡차곡 환승하면서 계속 쉬어갔다가 또 다시 또 다른 음악으로 들려줬다가 해서 점차 제 마지막 목표로 이렇게 가고 싶습니다. 그래서 제 첫 솔로 앨범 Layover는 소박하지만 진실한 마음을 담겼다고 소개하고 싶습니다. 앨범에는 Slow Dancing이 있고요. 타이틀입니다. 그리고 Love Me Again 선공개를 했었고 Rainy Days, 그리고 Blue, 마지막 Outro For Us까지 있습니다. 그리고 보너스 트랙이 하나 더 있는데요. Slow Dancing 피아노 버전이 총 6곡 수록되어 있습니다. 전반적으로는 팝 R&B 장르를 기반으로 했는데 곡마다 재즈나 이제 가스펠 여러 사운드를 넣어서 한 곡 한 곡 다른 매력을 갖고 있습니다. 타이틀곡은 Slow Dancing이고요. 제목처럼 느긋하게 기분으로 들으실 수 있는 곡입니다. 후반부에서는 플룻 연주가 나오는데 이 곡을 듣는 순간만큼은 모두가 자유롭고 편안한 시간을 보내시면 좋겠습니다. Slow Dancing을 제가 타이틀로 고른 이유는 일단은 Slow Dancing이 가장 아미분들이 제일 좋아하실 것 같았어요. 그래서 Slow Dancing으로 골랐고, 맨 처음에는 피아노 버전으로 하려고 했는데 플룻 버전이 중간에 이렇게 태어나면서 플룻 버전으로 타이틀을 바꿨습니다. 많이 사랑해주세요. 이번 앨범에서는 뮤직비디오 이야기를 빼놓을 수 없는데요. 보너스 트랙을 제외한 5개의 트랙 전곡의 뮤직비디오를 제작을 했습니다. 저도 이런 경험은 처음이라서 특별한 기억으로 남을 것 같은데요. 찍을 땐 정말 마냥 즐겁게 신나게 했는데 완성된 뮤직비디오를 보니까 뭔가 성취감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뿌듯했습니다. 꼭 음원과 뮤직비디오를 함께 즐겨주시길 바랍니다.
뮤직비디오는 제가 예전에 작년에 아미분들에게 로그로 잠시나마 얘기를 드린 적이 있는데, 저는 음악을 만들 때 항상 그 이미지가 떠오르면 좋겠다고 상상을 하면서 곡을 작업을 많이 한다고 얘기를 했었는데, 그거를 제가 이번에 구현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 뭔가 곡마다 뮤직비디오가 있다는 게 그러면 아미분들도 상상하기 편하실 테고 이미지를 보실 테니까, 그래서 저는 더욱더 아미분들에게 이미지를 보여드린 거에 대해서 너무나 성취감을 만족하고 있습니다. 레이오버를 만드는 내내 멋지게 준비를 해서 하루빨리 많은 분들에게 들려드리고 싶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아무래도 제가 가장 편하고 자신 있는 앨범이다 보니까 분명 여러분께도 그 울림이 전해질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새로운 뷔를 보여드리기로 한 만큼 특별한 무대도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앞으로도 공개될 다양한 활동 기대 많이 해주세요. 그럼 지금까지 뷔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비슷합니다.
아, 좋아, 좋아, 좋아. 아, 약간 아니야, 우리
야, 나도 나 계속 빼고 다 똑같다고 생각하는 거야?
아니, 그러니까 편집된지는 모르겠는데 방송에서는
꾸라미!
꿈은 이루어지네. 꿈은 이루어져.
이루어진다.
자, 우리 뷔.
찐막.
별! 자, 뷔, come on star.
저 5입니다.
와, 이거 야.
그렇게 하지 마요.
어? 야, 진짜 또 이게. 야, 왜 그래? 야, 왜 그래? 왜 그래?
너 괜찮냐?
왜 그래, 뷔야? 얼굴 시뻘개졌어. 야, 여기 살만해.
아니, 근데 안 아파요.
안 아프지?
안 아픈데
저렇게 좀 추고 싶다.
여기 마지막
야.
자, 세 번째 미션.
성공은 했는데 급하게 가고 이렇게 하는데 안 보였어요.
장난 아니야. 누가 하면 되잖아.
그래서 비 한 자 쓰고 그러니까 솔직히 시간도 됐는데 못 잡은 거는 나는 하하 형이라고
바로 나한테 주면 됐다니까. 펜을.
못 잡았어?
생각을 해요.
아니, 뚜껑을 왜 닫고 주냐고.
못 잡았어요. 그러니까 사용을 했으면 닫아야죠.
약간 티. 의미가 없는 행동이에요.
비를 왜 감싸줘? 왜 감싸주는 거지?
의미가 없어요, 의미가.
아니, 저 게스트인데 그래도 감싸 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야?
저희가 성공을 해도 너무 아쉽고 약간 속상한 거는 왜 의심하냔 말입니다.
아, 근데 내가
성공했으면 된 거 아니냐 이게.
맞아, 니가
무조건이야. 대박이 뭐냐면
방금 26초 성공하셨으니 이번엔 펜 하나만 두고.
27초 제일 깔끔한데요?
그래요. 초수 왜 줄이냐 그랬더니 자기는 아무 얘기도 안 했대.
왜냐면 뷔는 자기 입장에서 초수 왜 줄이냐 그랬더니 자기는 성공해야 되는 판이잖아.
맨 처음에는 최대한 안 들키려고 하는과 동시에 어느 정도의 그런, 근데 이거는 소민 누나가 너무 이거를 해서 나는 밑에서 짤 때부터 느끼고 있었어요, 형님을.
박구산 씨가 그런 역할.
최종 땅 따먹는 뷰토피아 레이스 결과를 발표할 텐데요. 뷔 씨가 1등입니다.
와, 그러니까 너 역시. 와, 너 오늘 진짜.
진짜 직접 이렇게 현장에 와서 같이 촬영할 수 있어서 너무 기분 좋고, 사실 전 TV를 너무 많이 봐왔기 때문에 <laughs> 근데 진짜 너무 재밌게 놀았고, 다음에 진짜 또
무조건 무조건.
그래, 아니 진짜 다음에 한번 사랑해.
Another guy looking for the perfect lover, the kind of love you only seen in another. I wasn't waiting for some shiny unicorn. I've nothing I running and you don't, but all of a sudden you're the hero of my story. I celebrate the love and all its stormy glory. I still remember the way this whole thing started. I was walking down the city, feeling down and broken hearted. But then I guess sorrows lead to a room and full from collision on my way home. I cut a corner, down we hit and crash. The crash has been the first and hasn't been the last, 'cause it's a different kind of love from any other old school dating is a bore. We are explorers, it's a different kind of love. And everyone is looking like we're crazy people just escaping from the lonely. Sometimes I feel that you are from another planet. The way you attract small disasters like a magnet. And I don't know if you are from outer space, but I can tell you, girl, I'm enjoying the race. Because I knew when we hit and crashed, my crazy love circus was here at last. This is romantic in a very funny way. I know our kind of love is the one made to stay, 'cause it's a different kind of love from any other old school dating is a bore.